변우석 신예 배우가 부모님을 위해 4층짜리 주택을 짓기 시작했다는 소문을 듣고 많은 팬들과 대중들이 놀랐고 감동받았습니다. 변우석 몇 달 전까지만 해도 한국 연예계의 새 얼굴이었지만 그의 인기는 선재업고 투어하는 드라마에 출연한 후 급속히 높아졌습니다. 그 결과 그는 주목받고 사랑받는 배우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새 드라마 프로젝트에 대한 참여를 확정하지 않았지만 변우석의 아시아 팬미팅 투어와 7개의 광고 계약으로 성공을 거두며 상당한 수입을 올렸습니다. 부모님을 위한 깊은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가진 변우석 이미 유명해지기 전부터 부모님을 위한 새로운 집을 꿈꿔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조건이 되자마자 그는 즉시 프로젝트에 착수했습니다. 변우석의 결연함 효심은 팬들에게 자랑스럽다는 생각을 들게 하였을 뿐만 아니라 대중들로 하여금 그를 존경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가 처음 수입을 얻은 후에도 부모님을 위한 집을 짓겠다고 결정한 것은 그가 한국 연예계의 젊은 세대에게 효심과 인정을 동시에 받게 만든 바로 그 이유입니다. 이는 단지 직업적 성공에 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가족 간의 사랑과 문화적 가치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변우석 같은 젊은 스타가 사회에 제공하는 가치와 의미를 엿볼 수 있는 사례입니다. 변우석 팬들의 자부심과 감동은 그의 성실함과 인간미가 진정성 있게 드러난 모습을 볼 때 더욱 깊집니다. 이는 그가 예술가로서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삶에서도 존경받는 이유를 명백히 입증한 사례입니다. 다양한 소식에 따르면 변우석이 부모님을 위해 새 집을 건설하기로 결정한 것은 그의 부모님의 헌신적인 노고와 희생을 깊이 감사하고 존중하기 위한 한 방법입니다. 이는 개인적인 행동뿐만 아니라 가정의 사랑과 사회적 책임에 대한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변우석이 이를 통해 가정의 사랑과 사회적 책임을 전파하게 원합니다.